자, 여러분 퀴즈 내겠습니다. 오, 삼, 일, 삼. 다시 한번 오, 삼, 일, 삼. 오삼일삼? 이게 뭐지? 사자성어인가요? 아니면 오천삼백십삼 시간인가요? 아니고요. 기미에 대한 인체 적용 시험 개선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동국제약 아시죠? 뭐, 아, 반세기 넘어서 나 그 테카 성분으로 너무 좋아했던 그 마데카 땡. <laughs> 유튜브니까 굳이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되죠. 그 마데카솔로 내가 너무 좋아했던 예, 그 성분을 잘 담아낸 동국제약. 자, 그 멜라캡처 앰플이 시즌 원 때만 해도 아예 그냥 저희는 육안으로 보이는 주근깨, 기미 개선에 도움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결과치를 말씀드렸던 게 오 일이에요. 근데 시즌 투가 되면서 육안으로 보이는 짙은, 가장 짙은 색소 침착 면적 개선에 대해서 삼 일 만에, 그리고 시즌 쓰리가 되면서 일 일 만에, 아니 그런데 시즌 포가 되면서 쓰리 아워, 쓰리 아워. 여러분 쓰리 아워 이 시간 동안 그냥 육안으로 보이는 이게 아니라 피부 표면 아래에 있는 기미, 주근깨, 색소 침착 개선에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게 시즌 포 맥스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 제가 진짜 동국제약 찐팬이거든요. 그러니까 동국제약 멜라캡처 앰플은 저희 뭐 쇼핑호스트나 이 NS홈쇼핑 관계자분들 뭐 안 써본 사람이 있을까요? 되게 많이 좋아하고 사내 판매로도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기미 있으신 분들, 저처럼 피부가 얇아서 약간 기미 이런 색소 침착 이런 거에 나는 좀 목숨 거는 타입이다 하시는 분들은 뭐 홈쇼핑에 있는 다양한 제품들 많이 써보셨죠. 저도 실제로 뭐 비타민 그 유명한 모모땡, 아니 모모씨, 아니면은 뭐 이데베땡, 아니면 순수한 뭐 앰플 정말 많이 써봤는데 저한테 만약에 진짜 진심으로 너 그래서 꾸준하게 쓰고 있는 거 뭐야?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빠바바 동국제약 멜라캡처 앰플. 진짜 여러분 음, 솔직히 좋은 거 많아요. 다 좋죠. 다 저는 효과 거의 다 봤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피부에 발랐을 때 잘 안착이 되고 순수한 게 제일 좋더라고요. 되게 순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강한데 뭐 정말 효과 크고 이런 거는 쉬워요. 근데 순수한데 왜 찐 고수들은 가만히 얌전히 있다가 적이 딱 날라왔을 때 잽잽잽잽 하나로 그냥 적을 바로 넉다운 시키는 이게 진짜 진정한 고수잖아요. 근데 저는 멜라캡처 앰플이 그런 애라고 생각해요. 진짜 순수하게 피부에 딱 안착이 됐는데 내가 원하는 기미를 잽잽잽잽! 이게 바로 멜라캡처 앰플. 자, 시즌 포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근데 업그레이드 되면서 좋은 게 뭐냐면 자, 이렇게 생겼거든요. 짜잔!
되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딱 보시면 어 이거 그냥 일반적인 앰플 사이즈 아니에요. 처음 봤을 땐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전 시즌 대비 이게 시즌 쓰리입니다. 백오십 퍼센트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용량이 이렇게나 커졌고요. 더 대박은 흡수도도 아예 이백 퍼센트 업그레이드가 됐고 뭐 팔자주름이라든지 아니면은 기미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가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발랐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순수하게 편안하게 피부에 탁 안착이 돼요. 그러면서 어머, 일반적인 기미 앰플은 되게 센 게 많은데 얘는 어쩜 이렇게 순수하지? 마치 나 같다. <laughs> 저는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냥 진짜 너무 편안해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마치 집에 들어가서 내가 정말 잘 세탁해놓은 침구에 딱 들어간 느낌? 그 정도로 편안해요. 근데 아침에 눈 떴을 때 잘 자고 일어나면 알아서 건강이며 피부며 잘 회복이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그렇게 잘 자고 일어난 것처럼 편안한데 뭔가 기미가 시간이 지나면 어머! 나 여기, 여기 눈 밑에 뭐 있었는데, 나 여기 관자놀이에 뭐가 있었는데, 근데 그게 점점 옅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니까요. 자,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제품들 많아요. 온라인에도 있고 홈쇼핑에도 있고 오프라인에도 있고. 근데 나는 일단은 순수하면서 내가 원하는 기미에 대해서 도움받고 싶다. 전문적인 거 만나고 싶다. 동국제약 멜라캡처 앰플. 무려 아예 기미 모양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요. 기미가 요렇게 정말 다양한 색깔들도 있대요. 일곱 가지 기미 색상에 대해서도 저희 칠 일 후에 개선하기. 그리고 그냥 육안으로 보이는 기미뿐만이 아니라 피부 표면 밑에, 피부 표면 밑에, 그리고 기미가 될 그런 가능성이 있는 애들까지가 다다다다 째째째째 이겁니다. 진짜 써보세요. 써보세요. 그러니까 기미에 대해서 내가 정말 많이 들어봤고 또 열심히 노력했고, 물론 특별한 관리도 중요하지만 저는 매일매일의 관리가 너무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저 효과 많이 봤거든요. 부드러운데, 순한데, 착한데, 센 아이 얘입니다. 동국제약 멜라캡처 앰플 맥스로 왔으니까요. 한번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여러분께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